자, 확대경은 뭐 하는 거죠? 물체를 확대해서 보는 거죠. 자, 요거 여기다 설명할게 바로. 어, 요거를 좀 확대해 볼까? 자, 돋보기죠? 볼록 렌즈죠? 볼록 렌즈는 확대된 뭘 만들어줘야 되나? 확대된 정립 허상을 만들어줘야 돼. 맞죠? 확대된 정립 허상. 자, 확대된 정립 허상을 만들려면 물체를 어디에 갖다 놔야 되죠? 초점 안에다 갖다 놔야 돼. 어? 우리 풀어보면 다 그 알아요. 초점 안에다 갖다 놓으면은 이렇게 확대된 정립 허상이 만들어지죠. 그런데 요게 이십오 센티미터가 바로 뭡니까? 얘가 Q죠. 오케이? Q, Q. 삼까지 그리죠. 근데 이십오 센티미터는 왜 또 이십오 센티미터가 돼야 되냐? 얘를 명시거리라고, 명시거리. 음. 명시거리. 그러니까 확대된 정립허상을 렌즈로부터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 곳에 갖다 놓으면 아주 얘가 잘 보이는 거라. 그러니까 명시거리란 뭐냐면 인간의 눈으로, 눈으로 어, 편하게 볼 수 있는, 가장 편하게 볼 수 있는, 어, 눈에 피로를 안 주고 오랫동안 편하게 볼 수 있는 거리. 이걸 명시거리라고 그래요. 음. 정상인의 눈입니다. 음. 우리가 안경 쓴 사람 안경 뽑고 명시거리는 얼마인가 알아요? 선생님은 십 센티미터 정도 정도 됩니다. 요 정도 되면 잘 보여요. 이십오 센티미터 갖다 놓으면 안 보여. 안경 쓰면 잘 보여요. 맞죠? 이 정상인 사람의 명시거리가 이십오 센티미터라고. 음. 자, 그러면 자, 이게 확대경은 그 얼마큼으로 확대를 하느냐? 배율이 중요합니다. 배율. 근데 배율이 두 가지가 있죠. 여기 보면. 자, 우리가 배율은 뭐라고 배웠나? 아까 이렇게 배웠죠. 이렇게. 근데 이렇게 배웠는데 이게 이상한 게 또 나와 있죠. 이게 왜 그런가 한번 내가 어, 증명해 볼게요. 두 가지 배율이 있는데, 아까 저 렌즈 공식이 뭐였어요? 렌즈 공식. Q분의 일은 F분의 일이죠. 근데 이거 양변에 Q를 곱해봐. 그럼 P분의 Q 더하기 일은 F분의 Q 이렇게 되죠? 어. 그럼 따라서 얘가 뭐가 되나? 얘가 얘가 일 마이너스 F분의 Q 이렇게 되겠죠? 맞죠? 요걸 집어주면 여기다가 맞죠? 이거 넘겨갖고 하면 똑같잖아요. 그런데 이 경우에는 Q가 음수일까요? 양수일까요?
어? 음수나 양수나? 허상이니까. 음수죠, 음수. 얘는 음수야. 그래서 얘를 더하기를 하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씌우면 됩니다. 자, 됐죠? 음. 자, 그런데 요거는 뭐냐면, 자, 요, 요거랑 거의 똑같은데, 자, 얘가 Q가 명시거리에 있어요. 명시거리에. 응? 명시거리에. 그럼 일 더하기 F분의 이십오가 됩니다. 이렇게. 이게 이거죠. 그럼 눈이 어디 있다는 거죠? 얘는. 눈이 렌즈에 딱 붙었는 거야. 아주. 어? 눈이 바로 Q가 바로 이십오 센티미터니까 눈이 렌즈에 가까이 있을 때, 렌즈에 접해 있을 때, 음. 그때 배율이 요렇게 된다는 거라. 와, 희한하죠? 음. 그러니까 렌즈의 초점 거리만 알면은 이 배율이 결정이 되는 거야. 이때 이제 max. 어? 그러니까 눈이, 눈이요, 어, 렌즈에 가까이 있을 때의 에, 그 최대 배율이 이렇게 된다는 거라고. 그럼 이거는 뭐죠? 이거는 눈이 어디 있을 때죠? 요거는. 자, 눈이 여기. 초점이, 렌즈는 초점이 두 개거든요. 여기도 초점이 있고 여기도 초점이 있어요. 맞죠? 얘를 제일 초점, 얘를 제이 초점이라고 하거든. 초점 거리는 똑같아, 두 개가. 자, 그렇다면 눈은 여기 있죠. 그럼 이십오 센티미터가 뭐가 돼야 되나? 이게 이십오 센티미터가 돼야 돼. 응? 렌이, 어, 눈이 여기 있을 때는. 그러니까 이십오 센티미터가 무슨 거리죠? 이십오 센티미터가 Q 더하기 뭐죠? F라는 거죠. 이십오 센티미터가. 음. 그러면 일 더하기 F분의, 예, 우리 요, 요, 요거, 요거 대신 뭘로 바꿔치기 해야 되나? 이십오 빼기 F 이렇게 해야 되겠죠. Q가. 오케이? Q는 렌즈부터 상까지 거리니까. 그러면 얘가 뭐가 된다? 그냥 F분의 이십오가 되는 거라고. 음. 자, 이거는 어디 있을 때다? 눈이 어디 있을 때? 눈이 어, 제일 초점. 음. 빛이 와가지고, 어, 평행광선이 와가지고 굴절해가지고 광축과 만나는 점. 그걸 제일 초점에 있을 때. 자, 이렇게 두 가지로 그 돋보기는 배율을 어, 구할 수가 있어요. 음. 맞죠? 그, 그, 나이 많으신 분들 보면 이제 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돋보기로 신문도 보고 그러잖아요. 음. 그때 이제 제일 초점에 딱 눈을 갖다 놓고 그 신문을 이렇게 그 초점 안에다 갖다 놓으면 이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예, 크게 확대해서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 있어요? 망원경 있어요. 망원경. 아, 현미경 참, 현미경. 자, 현미경은 렌즈 두 개 사용하는 거죠. 자, 이거 아이디어가 뭐냐면 대물렌즈가 만든 상을 대안렌즈의 물체를 보는 거라. 요거. 이게 돋보기야. 대안렌즈가 돋보기다, 돋보기. 응. 그래서 대물렌즈가 렌즈가 만든 상을 만든 상이 뭐의 물체다? 대안렌즈의 물체를 보는 거야. 응. 물체를 본다. 맞죠? 응. 그래서 얘를 어디다 갖다 놓는 거죠? 이십오 센티미터에다 갖다 놓는 거라. 이렇게. 눈이 여기 있어요. 대안, 눈이 대안렌즈에 초점이 있는 경우인데, 이 경우, 이 그림은. 음. 이게 이십오 센티미터라는 거야. 그래야지 아주 편하게 잘 보이는 거, 볼 수 있는 거죠. 맞죠? 음. 자, 그러면은 대물렌즈가 뒤집어진, 이건 실상이나 허상이나 대물렌즈가 만든 상. 응? 이 실상일까요, 허상일까요? 요거. 실상이죠. 직접 빛이 만났잖아요. 음. 그러면 실상을 만들려면 초점 바깥에 갖다 놔야 되겠나, 안에 갖다 놔야겠나? 바깥에 갖다 놔야 되겠죠. 그래야지 실상이 만들어지거든요. 바깥에다가. 근데 초점 약간 뒤에다 갖다 놓습니다. 피 원인데 얘가 근사적으로 요거리랑 거의 똑같아. 얘가 근사적으로. 음. 초점 약간 뒤에다 갖다 놓는 거라. 그러면 멀리 실상을 만들어줘요. 음. 초점 약간 뒤에다 갖다 놓으면. 초점에 갖다 놓으면 안 되겠지. 초점에 갖다 놓으면 어떻게 되지? 상이 안 맺히잖아요. 맞죠? 그 약간 뒤에다 갖다 놓으면은 도립 실상을 만들어 준다고. 그럼 이거를 대물렌즈가 이제 이렇게 확대시키는 거라고. 그럼 배율은 뭐가 될까요? 두 개 곱하면 되잖아. 곱하면 되죠? 자, 그런데 대물렌즈의 배율은 마이너스 피 일 큐 일인데, 자, 근사, 심합니다. 근사가. 피 원이 그냥 초점거리가 똑같아. 피 원이. 음, 피 원이 대물렌즈의 초점거리가 똑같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 거의 없는 거야. 여기 거의, 어? 작아, 얘가. 그 다음에 큐 원은, 큐 원은 여기 있죠. 여기, 요, 요, 요거죠. 여기서 요까지 거리를 우리가 L이라고 하고, 이 L이 뭘까요? 요거를 경통 길이라고 그래요. 현미경의 그 통 있죠, 통. 길어, 얘가 이제 여기서까지는. 그러니까 멀리 만들어주는 거죠. 경통 길이. 이게 대물렌즈의 초점거리라고. 그리고 아까 요거 했죠. 돋보기 요거. 어? 눈이 어디 있을 때? 제일 초점에 있을 때. 이건 대안렌즈의 초점 그 거리인 거야. 그러니까 두 개를 곱하면은 이제 현미경의 에, 그 배율이 되는 거죠. 맞죠? 요거는 우리 할 필요 없죠. 요거는 방금 그 돋보기 했잖아요. 돋보기. 음. <clears throat> 확대경. 어, 대안렌즈가 바로 돋보기니까 그대로 에프 이분의 이십오. 어, 이십오 센티미터에 갖다 놔야 돼. 그러니까 배율이 초점 거리만 알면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초점 거리가 짧을수록 어, 배율이 이제 커지는 거죠. 그 볼록 렌즈는 초점 거리가 짧으려면 두꺼워야 될까요? 얇아야 될까요? 두꺼우면 초점 거리가 작을까요? 맞나 틀리나? 두꺼우면. 맞는 말이죠. 얇을수록 초점거리가 커집니다. 알겠죠? 어, 렌즈가 두꺼울수록 초점거리가 짧아져. 그래서 현미경의 그 렌즈를 보면은 좀 두꺼워. 어, 여기 혹시 그 의대 갈 수, 의대 간 사람 있나? 가면 맨날 현미경 많이 보는데, 어, 현미경 한번 뜯어보면 나중에 굉장히 두꺼워. 알겠죠? 자, 그래서, 어, 배율이 이렇게 되더라. 자, 그 다음에 또 밑에 거 내려갑니다. 자, 망원경 봅시다. 이 망원경은 좀 골 때리죠. 왜 골 때리죠? 물체가 무한대에서 오잖아요. 오케이? 피원이 무한된 거야. 어, 그러면 어떻게 배율을 정의해요? 그래서 이 경우는 배율을 아까처럼 정의하는 것이 아니고 각배율로 정의합니다. 각배율. 마이너스 요각, 그러니까 이 중심으로 들어오는 요각하고 얘가 이제 대안렌즈의 돋보기죠. 얘도 돋보기. 돋보기에서 보는 요각 세타 제로분의 세타, 이거를 우리가 각배율이라고 그래요. 각배율. 이걸로 정의합니다. 그 망원경. 이런 망원경을 케플러식이라는 거. 둘 다 볼록 렌즈가 케플러식입니다. 어, 케플러식 안 좋은 거가 거꾸로 보여. 거꾸로. 자, 그러면 이제 각을 한번 찾아보면 돼. 요각. 자, 요각은 요거, 여기 뭐죠? 얘가 P, 피일인데 얘가 초점, 그러니까 대물렌즈의 초점과 똑같아요. 왜 그렇죠? 무한대에서 빛이 오면은 어디에 맺힙니까? 초점에 맺히잖아요. 맞죠? 무한대 멀리 있는 그 <clears throat> 물체, 물체가 멀리 있을 때는 상이 어디에 맺힌다? 초점에 맺히거든.
네.
어?
큐원 아닙니까?
아, 쏘리. 아, 미안, 미안. 아, 큐원. 맞아, 맞아. 아, 네. 잠깐 착각했어요. 초점에 맺힌다는 거 알겠죠? 음. 틀린 건 자꾸 이렇게 고쳐주세요. 쌤 좀 맹한데. 이산화탄소가 쌓였나 또. <laughs> 음. 자, 요거 이해되죠? 멀리서 오는 거는 초점에 맺힌다. 근데 요거는 어디에 만들어줘야 되나? 대안렌즈의 안에다 만들어줘야 되겠죠. 돋보기니까. 어? 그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제 이십오 센티미터로 만들어주는 거라고. 자, 근데 탄젠트 세타는 뭐죠? 바로 큐원분의 H prime이죠. 큐원이 에프 제로인 거라 이렇게. 또 요게 요가 요게 에프이니까 요 높이는 똑같죠. 요 높이는. 탄젠트 세타는 또 뭘까요? 바로 에프이분의 H prime 이래 된다고. 그런데 각이 작아. 요 각이. 어? 각이 작으면 얘가 세타 제로로 그냥 또 근사가 되는 거라고. 그럼 얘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에프이분의 에프오. 그냥 현미경, 아, 렌즈의 그 초점거리의 비로 나타난다는 거라고. 알겠죠? 요거는 이제 도립이란 뜻이고. 그 <clears throat> 만약에 그 갈릴레이식으로 돼 있다면은 한 개는 오목 렌즈고 한 개는 볼록 렌즈입니다. 그때는 정립으로 나타나요. 혹시 학교에서 요걸 조금 구체적으로 하면은 내가 갈릴레이식도 한번 소개할게요. 어. 근데 지금까지 기출문제로 봤을 때 어, 요쪽 광학기기에서는 아주 아주 회기, 희귀합니다. 어, 그래서 요 정도 그냥 알고 어, 넘어갑시다.